자, 지브롤터 수비네. 맥크리 하러 가야지.
아따, 얘들은 미국인 냄새가 살살 나는데.
정의는 저절로 실현되지 않아.
확실히 좀 그래.
근데 공격 위도우를 어택 위도우라고 하나? 어택 스나이퍼라고 하나?
그러지 않을까?
오펜시브 이렇게 안 써? 얘네들은?
오펜시브가 무슨 뜻이야?
공격,
그런가?
defensive가 수비고. 그래 안 쓰나? 어택으로 쓰나? 이 미국판을 해봤어야지.
뭐 나도 모르니까 뭐. 형, 나 영어 까막눈이야.
미국 거 보면 알겠지.
나한테 뭐라 물어보지 마.
<laughs> 까만.
<laughs> 어? 나 이거 클라운이라는 이름 이거 정할 때도 사전 엄청 찾아봤어, 나.
정의는 저절로 실현되지 않아.
<laughs> 이 클라운이란 영어 단어를 몰라가지고 사전을 내가 그날 한 일주일간 내가 사전만 뒤졌을걸 아마?
일주일 동안 클라운을 뒤졌단 말이야?
어. 그러니까 뭐가 좋을까 하면서 영어 사전에서 막 쭉 찾아가지고 정한 이름이야 이게.
대단한데?
괜찮아. 그 정도는 안 죽어.
적의 공격까지 30초.
기다리는 건 내 취향이 아니야.
미국 거는 full movie가 없다.
풀 무비라니?
그러니까 시작부터 있는 게 없어.
시작부터 있는 거라니.
하이라이트나 뭐 이런 거 편집해 놓은 거밖에 없어. 왜 우리나라는 처음부터 끝까지 다 있잖아.
아, 그치. 근데 그럴 수도 있는 게 인터넷 환경도 좀 다르잖아.
4, 3,
미국이랑 우리랑.
1. 공격이 시작됩니다.
Defend,
화물을 저지하십시오.
내 대자고.
피가 오케이.
defend네. 수비가. 공격은 뭐지 그럼?
꼼짝 말라고.
난 갑니다.
진짜 생각해보니까 디아블로는 진짜 2 때 진짜 재미 진짜 절정이었는데.
아, 2 때는 겁나 재밌었지.
2 때는 진짜 우리 그 서버 맨날 다운돼가지고 PC방에서 그 딱 그 방,
어, 이거 맞네. 우클릭을.
우리 디아블로 어릴 적에 PC방에서 할 때 방 같은 거 배틀넷에서 방 만들고 나면은 문 안 열려가지고.
아, 이씨. 지금 그 얘기할 때가 아니야, 지금. 루시우한테 강간 당하고 있어.
그거는 형의 문제지. <laughs>
루시우가 겁나 잘하는데? 한국 놈인가? 다른 놈이 이래 잡기 쉬운데, 씨.
어우, 야, 루시우.
겁나 잘한다니까? 정상이 아니야, 이거. 비정상이야.
야, 루시우가 스피드랑 힐을 완전 자유자재로 쓰는데?
자, 다시 해볼까?
그 와중에 3kill.
업!
기다리지.
나노 강화제 충전 중이다.
석양이 진다.
넌 내가
속숨치. 서둘 거 없잖아.
<laughs> 얘 좀 잡아.
따끔하지.
<laughs> 아, 나 좀 전에 송하나랑 1대1 존나 막 피 튀기는 싸움이었어. 와. 아, 미치겠다.
미안하.
뒤에 저기 되냐.
넌 강해졌다.
야, 이씨, 뭐야, 이 새끼는.
싫은데?
아, 이게 바로 맥크리 충의 표본입니다.
자, 다시 해볼까?
아, 진짜.
석양이 진다.
석양, 석양.
석양이 진다.
아, 루시우 겁나 짜증나.
식은 죽 먹기지.
아, 좀 이따가 옵션으로 광원을 좀 낮춰야 되겠다. 햇빛 애들이 역광에 있으면 안 보여. 아,
아직 할 일이 남았어. 석양이 진다.
쟤네 뭐 토메클이야? 뭐 이래, 쟤도 뭐 이래 석양이 빨리 져. 아이씨, 저걸 또
아직은 갈 때가 아니야.
맥크리 우클릭은 헤드샷 판정이 없지?
없어.
어쩐지 막 때려도 애들이 잘 죽더라.
우후. 야야, 그건 내 거야, 내 거야. <laughs>
<laughs>
겁나 멀리서 왔어.
니꺼 내꺼 어딨어?
야, 뒤에, 뒤에.
꼼짝 말라고. 들어가시.
겁나 열심히 도망쳤어 나.
남은 시간 60초.
응급처치 완료. 석양이 진다.
아, health pack 다 먹었어, 애들.
아, 트레이서.
자, 어디까지 했더라? 폭탄 받아.
목표를 자, 다시 해볼까?
아, 있었는데.
화물이 경유지에 도달했습니다.
시간 진짜 많이 뺐다 이거.
아, 루시우 그걸로 바꿨어. 트레이서. 또 됐다. <laughs> 또 됐다.
미안.
응급처치 완료. 어디 의사 없나?
아, 우리 힐러 없나? 아, 아나가 있구나.
있어 있어.
치료가 필요해.
젠야타.
젠야타도 있고 아나도 있고. 아씨.
다시 달려볼까.
짱꺼 제법 잘한다. 야, 2층에 오른쪽 2층.
훈련에 좀 하지.
오케이, 내가 이겼고.
남은 시간 60초.
볼거 없잖아.
아씨, 저 짱깨 씨.
어디 보자. 궁극기가 준비됐다.
남은 시간 30초.
석양이
남은 시간
아, 잡을 수 있었는데.
목표를 포착했다. 아직 할 일이 남았어.
궁을 쓰고 싶어도 궁 쓸 각이 안 나와요.
고요를 체험하시오. 석양이 진다. 꼼짝 말라.
0 동시 처치.
샷.
승리. 최고의 플레이.
야, 3연패 OTG를 드셨어? 뭐 나한테 뭐 마우스 하나 타갈라고? <laughs> 방송 중이 아니었기에 다행이지. I'm playing in my home. <laughs> 아, 나 집에서 하고 있는데 뭐. <laughs> My face is crush.
발로 씨발 젠야타 발로.